자, 업비트 웨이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시작으로 웨이브 포함 여러 알트코인들이 작년에 이러한 저점들을 찍어 주었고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같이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와주었던 상승으로 정말 큰 수익을 보신 분들 또한 굉장히 많이 있으실 거고, 최근에 코인 시작하셨던 분들이나 실시간 대응을 미처 하시지 못하신 분들은 지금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실 텐데, 올해 1분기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과 함께 최고점 1억을 찍어주었고, 올 2분기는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정말 역대급 추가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와중에 연준금리는 6회 연속으로 동결이 나와 주었고, 앞으로 당분간 금리 변화는 있지 않을 것이다 라는 입장 또한 나온 상황에서 이 암호화폐 규제가 전 세계적으로 생기고 있는 와중에 우리나라 또한 내년부터는 규제가 시작되는데, 제가 전 영상 약 2, 3주 전부터 정말 꾸준하게 말씀을 드린 게 비트코인의 추가 조정, 즉 추가 하락으로 7천만 원 후반 8천만 원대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정확하게 그렇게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앞으로 나올 시장에 대한 지금 현 시장을 대응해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본격적인 불장 전에 비트코인을 따라 전반적인 시장 자체가 지금 활기를 띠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상황들 속에서도 매일같이 10% 이상의 급등이 나오드는 코인들이 매일같이 나와주고 있고요. 오히려 지금이 각 코인들마다 내가 잘 분석만 한다라고 하면 오히려 지금이 저점 진입하기 정말 좋은 시장으로 다음 상승장을 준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웨이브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저점, 작년 저점 대비 약 300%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고, 지금 현 고점 대비 약 50% 정도가 빠진 상황에서 여기서 추가적인 10% 이상의 급락만 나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 자리의 저점이 확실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말인 즉 다음 타점을 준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리가 나와줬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러한 자리들을 내가 그냥 눈으로만 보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너무나 아까운 자리이고 반드시 대응하면서 정말 꾸준한 수익을 보는 게 중요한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이 영상만 보시고 무작정 본인의 느낌대로만 따라가시면 절대 안 되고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장이니만큼 반대로 크게 잃을 수 있는 시장이다라고까지 분명하게 인지를 해주시고 반드시 제 휴대폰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저희와 함께 저희 전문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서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률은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안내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 그럼 여기서 잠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짧게나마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4월 17일 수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1번 잘 보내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온톨로지 가스를 추천드리면서 655원 이하의 매수, 970원의 매도, 비중은 50%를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매수 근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단기 ABC 상승이 나와버린 상황에서 추가 상승분이 남아 있었고요.
내려오는 조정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부근까지 왔을 때 다시 재진입해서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다시 매도 예정입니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이 온톨로지 가스 같은 경우 이미 단기 ABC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었고 이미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수익을 계속 잘 보고 있는 상황에서 다음 타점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 이 중간쯤에서 연락이 오셨기 때문에 단기 ABC의 마지막 파동 자리, 이 막차 자리에 안내를 해드렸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기준으로 단기 ABC 파동이 마지막으로 나오는 구간에서 바로 이전 고점이었던 이 부분까지 매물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수요 또한 계속해서 올라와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전 고점 부근까지는 다시 올라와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이제 이 부근에서 언제쯤 다시 반등해서 올라가는지 봐야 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0.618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제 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이게 얼마 지나지 않아 0.618 부근이 뚫리고 나서 반등에 바로 성공을 해주었기 때문에 피보나치 0.618 부근 이하에 진입을 하여 이렇게 단기 ABC 파동의 마지막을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970원 부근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보고 안전하게 970원 이하의 1차 매도가 안내해드린 거고, 이분 같은 경우 그래서 4월 17일, 좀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4월 17일 오후 11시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당일 아침에 피보나치 0.618 부근 이 당일 아침에 바로 매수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현재 이 부근 제가 말씀드린 670원 부근 이 이하쯤에서 매수 체결을 하셨고요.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도 결국 이렇게 지금까지 올라와 주었는데 이전 고점 920원, 이전 고점 920원을 뚫는 자리가 나오더라도 추가 단기 상승 이후 그 이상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판단하여 안전하게, 정말 안전하게 970원의 매도 신호를 먼저 드렸고 이후 매도까지 체결 완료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만으로도 계좌 대비 최소 30% 이상의 수익을 모두 모두 가져가셨고요. 무엇보다 지금 현재 이 코인 온톨로지 가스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이 현재 정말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올해는 비트코인 현물 ETF 최종 승인과 비트코인 반감기 alt 불장까지 정말 큰 상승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저희처럼 준비하시고 움직이시는 분들만이 이러한 자리에서 이러한 수익률 가져갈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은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시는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이렇게까지 알아서 저희가 다 하나하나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거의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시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문자 한 통 아래 번호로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꼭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전문가와 상담이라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면서 수익률 또한 극대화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큰 상승 이후 다시 한번 조정 및 하락장을 보이고 있는 모습인데, 이러한 부분들은 언제든지 차트가 누구나 알듯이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듯이 지금 또한 하락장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현 시장에서 다음 상승장을 준비할 수 있는 자리가 나와줬다라고 분명 말씀드렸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미리미리 저희 소통방에 들어와 계셨던 분들은 지금까지 나와주었던 정말 역대급 상승률로 하여금 그 수익금으로 지금 현재 밥도 먹고 데이트도 하고 계실 텐데, 오히려 지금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음 상승장을 준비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이며 빠르게 수익 또한 볼 수 있는 시장이니 반드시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입장을 해주셔서 이러한 부분들 절대 놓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정말 용기 있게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분들만이 다음 상승장을 준비할 수 있는 시장 또한 만들어졌으니 절대 떨어진다고 겁먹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고, 지금 이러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반등 자리와 큰 상승장들이 나오기 전에 차트와 지표에서 주는 신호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신호들은 지금 이 영상에선 다루지 않는다라는 점만 꼭 인지 부탁드리고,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에게만 안내를 해드리고 실시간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제 휴대폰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고, 절대 본인의 느낌대로 매도가 설정 없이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된다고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이러한 좋은 기회들 놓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드디어 제가 작년부터 말하던 비트코인이 1억을 찍어 주었고요. 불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시장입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직면해 있는 불장부터는 정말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아는 정보로 내가 만약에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누가 돈을 잃겠습니까? 결국엔 주식시장이라는 건, 코인 시장이라는 건 정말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로 남들보다 빠르게 대응을 하고 준비를 해주셔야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이 문자 1번 남겨주셔서 앞서 말씀드린 코인 정보 및 타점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 문자 한 번만 남기셔서 수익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혼자 하고 계시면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 모두 맞춤 포트폴리오 제공 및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 지금 당장 수익 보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다음 대응, 다음 준비는 반드시 해두셔야 하니까 반드시 연락 주시고 수익률 잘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셔도 충분하고 진심 어린 감사 인사 정도 한 번만 해주셔도 정말 충분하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계속 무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정말 굳이 돈 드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내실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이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 정말 무료로 전부 진행을 하니까 지금 같은 시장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